안녕하세요, 오프로입니다. 엔진 누유 보는 거 알려드릴게요. 이 상부가 가스켓이에요. 누유가 있나 없나 확인 중이고, 이 안 보이니까 여기 보이시죠? 여기 호스에 들어가는 그 엔진 들어가는 밑 누유고요.
아, 약간 젖어 있는 거?
이런 거 들고 다니시면 판매하신 딜러분들이 일단 겁먹어서.
<laughs> 겁주기용으로도 쓸 수 있다.
네, 그쵸. 바퀴 부싱 찢었나 본 거야. 잘 보이지?
찢어졌는지도 볼 수 있어요?
보이잖아.
아,
등속 조인트에 누유 있나 보고, 하체 부식 보이지? 부식 있나 없나 확인할 수 있고.
썩었네요, 약간.
아, <laughs> 그치? 근데 언더코팅을 해야 될 것 같아. 리프트 못 띄우실 때는 이런 장비 하나 구매해서 가시는 거 좋고요. 테무에서 10,000원이면 사는 장비라서 충분히 쓸 수 있어요. 보시면.
와우, 10,000원이랍니다. 당장 사러 가자. 궁금한 게 그 누유를 대충 어디 쪽에서 보는 거예요?
가운데를 봐야 돼.
가운데 쪽.
가운데. 밑에서 보는 게 제일 정확하지. 보여요, 이렇게? 부식인데 누유는 없어요. 그리고 일로 와보시면 이렇게 빛을 갖다 대면 보시면 색깔이 뭐로 나와요?
노란색이요.
녹색이 녹색.
네, 녹색.
녹색은 여기 보시면 녹색은 배터리 상태가 괜찮다고 양호하다고 하는 녹색이에요. 녹색빛이 점점 약해지면 그만큼 배터리가 약한 거예요.
아.
보통 여자분들은 떼낀 것만 보는데 그걸 속으면 안 돼요. 여기 꼭 여기 비춰보면 돼. 이렇게 봐야 돼요. 배터리 용량.
이거 근데 진짜 유용하다. 이건 10,000원의 가치를 하는데요?
네, 행복이라고 보면 되죠, 이거는.
진짜 10,000원의 행복이네.
네.
아, 오늘도 꿀팁 감사합니다.
5% 모두 열일합니다.
와, 손. 항상 저희 손이 이렇습니다.